오.
한 판 더 하자. 이번엔 좀 색다른 맵으로 가자.
아, 나 지금 심장마비 걸릴 뻔했다, 진짜. 이거 한다고. 난 역시 컨트롤. 아, 숨기 대망.
잠깐만. 왼쪽은 뭐야, 왼쪽은?
그냥 뭐 똑같은 건데.
왼쪽으로 가자. 뭔가 저쪽은 고수들용 같아. 우리는 템파밍 하지 말고 바로 달려가는 거 알지?
아니야, 그러면 내가 방금 전에 봤잖아. 나의 좆됨을.
아니, 죽는다고 나는.
너 어딨냐? 너 어딨냐?
나 오른쪽.
병신아, 왼쪽으로 와.
아, 오른쪽 가자. 나 이번에.
오른쪽이 고수용이야, 바보야.
응?
고수용이라고, 오른쪽은.
어떻게 알아?
봤잖아, 방금 전까지 오른쪽에 있었는데, 바보야.
아, 왼쪽, 왼쪽, 왼쪽.
근데 너 로비 몇 번이냐?
나 로비?
5번이지.
잠깐만. 어, 5번이야.
근데 누가 근데 계속 깍거리냐?
그게 아니라 지금 마이크가 이상해서 그럴걸. 빨리 와, 로비 5번. 왼쪽.
5번?
응.
어딨냐?
왼쪽. 어, 여기 있다.
그 리잔 안 바보 1인 메이씨. 이런 사람을 믿고 갈 수 있을까? 독립해버릴까?
디어쩌고 가자. DSPA.
1대1로 뜨고 싶다, 우리 둘이.
근데 사람이 없는데?
야, 우리도 1대1로 뜨자.
어, 사람 온다. 온다.
네 명이서 합시다. 네 명이서, 네 명이서, 네 명이서.
명령 있냐? S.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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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야, 시작 어떻게 하냐? 시작, 시작, 시작.
HLP. Help. Help 안 돼.
당연하지, OP가 없을 텐데.
Help는 돼야지, 그래도.
되는데, 나는.
아, 나도 되는데 뭐라고 이상한 것도.
노란색, 파란색. 몇 명이냐? 이 상태로 시작했으면 좋겠다.
형, 우리 나가야 돼. 나가자, 이메.
아, 싫어.
나갔어.
아닌데? 여기 있는데?
나갈 거야. 침대 우클릭했어. 아, 잠깐만, 다시 움직여서 이렇게 됐어.
안녕.
어, 5명인데? 기다려도 되겠다.
Have a good weekend.
오, 온다, 온다, 온다.
야, 많으면 오히려 안 좋은 거야, 바보야.
그러네.
아이, 병신이. 그래서 4명이서 하랬잖아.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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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아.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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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12명이잖아, 바보야.
응. 시작해라, 진짜. <clears throat> 시작해라, 시작해라.
18명. 어떡해.
고고고고고고고고고. 오, 꽉 찼어.
야. 아, 꽉 차기 시작하나 보다.
꽉 차 시작하네. 형, 우리 바로 뒤로 튀자.
야, 궁금한 게 있다. 뭐지? 잠깐만.
바로 뒤로 튀자.
나 잠깐만, 화면 크기가 이상해.
바로 뒤로 가자, 그냥.
어떡하지?
그냥 바로 뒤로 가, 뒤로 가.
잠깐만.
아, 뒤로 가자고.
나 화면 크기 맞춰야 돼, 임마.
아, 괜찮아. 그냥 뒤로 달려가, 뒤로 달려가. 10초 남았어. 빨리, 빨리. 빨리 맞춰. 여태 그럼 화면 크기 안 맞췄어?
아니, 맞췄는데 갑자기 이상해졌어.
시작한다.
나 녹화 사라졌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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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야, 뭐야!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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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아, 진짜. 팀킬 있어, 솔직히. 로비 쳐서 밖으로 나와. 아니면 자살해, 빨리. 어? 솔직히 자살하라고.
잠깐만, 나 이 사람 한 명만 죽이고 하자.
아니, 한 명도 못 죽인다고. 죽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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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네. 발리네, 발리네.
죽었다.
응, 한,
이 사이에 여유롭게 화면 크기를 맞춘다. 그리고 난 녹화가 꺼졌었다. 망했다.
응.
어떡하냐.
로비로 나와서 엔딩 찍자.
야, 근데 어떡하냐?
응?
나 생각해보니까
응.
나 지금 이거
응.
찍다가 막았어.
응?
찍다가 갑자기 끊겼어.
응.
어떡해?
몰라, 그냥 로비로 나와가지고
응.
우리 엔딩 찍자.
냄주로 와. 아니다. 난 네 보인다.
응. 여기서 엔딩 찍자.
난 너와 엔딩을 찍지 않을 것이다.
그럼 나 혼자 찍을게.
아!
그리고 내일 방송하,
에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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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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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히 메인이 가리기 수법.
응. 내일, 앞에 있는 사람이 날 가리고 있어.
뭐야.
자, 네.
자, 자, 자.
자, 메인이 가리기 수법입니다.
<laughs> 뒤에 나 없는데.
메인이 가리기 수법.
뒤에 없다니까?
메인이 가리기 수법. 메인이는 나한테 안 보이지. 어?
뒤에 없다고. 바보.
나 메인이 가린다.
나 거기 없는데.
따라다란. 나 근데 뭐라고 엔딩을 찍어야 될지 모르겠어.
빠이. 끝낼까 말까, 끝낼까 말까.
그게 뭐냐?
몰라, 나도.
끝내지 마. 딴 거 하자.
싫어.
딴 거 하자.
에이, 그래도 이거 끝내고 해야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이거 끝내고 딴 거 하자. 하나, 둘, 2부, 2부, 2부,
아니, 이거 끊고 다시 해야지. 근데 2부 안 할 거야.
2부, 2부.
잘 거야.
근데 녹화 날라갔음 어떡하지?
난 안 날라갔어.
망한 것 같다.
난 그래도
나 날라가면 망한 건데 어떡하지? 그러면은 공지라도 띄워야지. 어쩌겠냐. 됐다. 끝! 빠이!
왜 저러지? 이상한 제로형의 말이었고요.
끝났는데, 끝났는데, 끝났는데.
녹화 끝.
야, 잠깐만.
다음에 봐요.
네 마이크 잠깐만 줘봐.
3, 2, 1, 끝.
날라갔나 안 날라갔나 좀.
바이.